토끼띠와 갈등 사건을 일으키니 거리를 두고 피해야 하는 띠 탑3를 알려드릴게요.
닭띠.
섬세한 화초 에너지 토끼띠가 금속 에너지 닭띠를 만나니 날카로움에 베이는 형국입니다.
저세상 팩트 폭격.
머리 얼마 줬어? 나이 좀 생각해. 돈 아깝게.
원숭이띠.
부드러운 풀 토끼띠와 철제 철강 원숭이띠가 만나니 어울리지 못합니다.
피말리는 역마살.
오늘 우리 부모님 오신다고 말했잖아.
친구들이랑 다 약속했어. 나 늦어 먼저 자.
쥐띠.
여리한 풀 토끼띠가 고인 물 쥐띠를 만나니 뿌리가 썩고 상합니다.
내 성취를 쓰레기통에 넣는 무례함.
지금 몇 신데 이제 와. 날 밝았어. 또 술 마셨지?
눈 똑바로 뜨고 어디서 대들어. 잔말 말고 잠이나 더 쳐자.
자묘형살은 가까울수록 예의를 잃기 쉽고 운이 겹치면 술과 여자 문제로 관재수가 생길 수 있으며 감정 섞인 돈거래는 경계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.